나의 이름은 주인공. 오늘도 보물 사냥을 시작할 거다. 어? 저건 뭐야? 넌 누구냐? 큼킁이라는 몬스터군. 아, 원주생물이군. 킁킁 저리가! 삐빅! 엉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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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씨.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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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우, 이런 피크민들아. 이런 멍청이 같은 피크민 놈들. 일단 호루라기 삐빅! 보물 어디 갔냐, 이 나쁜 놈아! 아, 펠렛이구나. 뭐 어쨌든 어디 갔냐?
풀밭에서 논다.
체리가 떨어진다. 엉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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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뚜구구구구 뚜두두두두두 엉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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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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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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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뚜두두둔 웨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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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와, 와.
얍.
엉씨, 엉씨, 응, 엉씨. 웨이, 웨이. 엉씨, 웨이, 웨이, 웨이. 뚜두두두, 뚜두두두둔. 웨이, 메가 웨이. 응? 응? 후후, 후후. 응, 응, 응. 피크민,
피크민.
피크민, 피빅 피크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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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크민. 응, 왜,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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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대충 짜증내는 중인 두 피크민들. 아니, 네 마리의 피크민들.
오호, 얘들아, 싸우면 안 되지. 싸우면 안 된다고. 왜 그러는 거지? 왜 그러는 거지? 통역장치를 달아줘야겠.
제가 저한테 막 뭐라 했어요.
오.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저놈이 아주 못생겼게 때렸어요.
예? 뭐해?
원형으로 들어가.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너는 나와 크기가 비슷하구나. 분명 엄청난 전투력을 가지고 있겠지.
I am Mega Ultra Pikmin.
Yes. 픽! 저 녀석은 나의 아빠가 될 거예요. 예.
I am your father.
아! 뭐지? 아무튼 저걸 운반하자. 엉시, 엉시, 엉시. 엉시, 엉시, 엉시.
뻔한 모습을 보여주자.
왜, 너도 동영장치가 필요하겠군. 안녕하세요. 저는 암컷 피크민, 어른 피크민이라고 합니다. 예, 태어나자마자 유튜브를 시작했고요. 조용히 해라. 어? 뭐지? 아! 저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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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건 분명히 크리스탈 피크민, 즉 야생의 피크민일 거야. 분명 루이군한테 조종당하고 있겠지. 아주 불쌍한 녀석들이야. 예. 루이군 자네 뭘 하고 있는 건가? 암튼 가자꾸나. 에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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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잇! 에! 동영장치가 달려버렸다.
넌 뭐 하는 거야? 내 영역에 와가지고 아주.
아니, 넌 아주 못생긴 이 식빵. 식빵이 아니라 소라빵이구나.
근데 식빵 아니, 나 식빵 아니라 크로와상인데.
크루아상이었어. 에이, 이 대머리 빡빡이에요. 이 대머리 빡빡이.
내 빵이! 요크사.
하하하하하. 스퀴비디. 호호호. 빵 닮은 걸? 피크민들아, 물러나 있어. 이럴 땐 말이야. 진정해, 진정해. 이 풀떼기 먹으렴. 어! 오! 원조 생물과 친해져야 해. 그래야 루이군의 행적을 막을 수가 있어. 어서 풀을 먹으렴.
맛있지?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녹차였구나. 미안하다. 이 바닥에 있는 풀 줄게. 자, 왜 안 먹니? 어쩔 수 없군. 통역장치를 달아줘야겠어. 삑!
나는 원한다. 고기.
알았어. 금방 가져오겠다. 기다리고 있어라. 1시간 뒤. 야야, 올리바 미친놈아! 자, 이거 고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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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먹으렴.
고기, 고기다.
야! 주인공이 죽었군. 잘 됐어. <laughs> 너 내 동료가 될 거니? 알겠어. 그러면 동굴로 함께 가서 루이군을 막자. 혹시 이 근처에 거대해진 루이가 살고 있는 동굴을 알고 있는가?
예.
그럼 가자. 나는 방금 막 태어난 친구라고. 그렇군. 빵빵빵빵빵빵. 오, 빨강아, 너가 솜으로만 듣던 야생 피크민. 여기가 동굴인가?
예사.
누구인가? 동굴이었나? 후, 후. 칭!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칭! 칭!
오니용 안 챙겨가?
두두두두두두두.
동굴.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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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너 손밖에 안 보여. 손밖에 안 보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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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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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 뭐. 혹시? 혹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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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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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도 말해야겠다.
둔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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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둔.
뜨, 뜨, 터, 뜨, 터, 뜨, 터, 뜨, 뜨, 터, 터. 뜨, 터, 뜨, 터. 내가 탔어. 내가 탔어, 펀치.
미스.
펀치, 펀치.
노랑아. 같이 가자. 노랑아.
히히히히히히. 히히히하. 히히히하. 동료가 되면 봐줄게.
싫어.
뚜뚜두두두뚜 뚜두두 둔둔둔둔. 울, 울. 모스, 다행이군. 너도 투명장치를 달아줘야겠어. 주인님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요. 옳지, 옳지. 모스 가자. 다음 층으로 가자. 월, 월. 주인님 어서 오세요. 어, 쥐? 넌 내 주인이 아니잖아. 안 돼, 내 다리! 모스, 괜찮나? 네, 주인님, 제가 혼자 다리를 붙였어요. 딱 풀러요. 잔인하군. 아, 몰라, 이거 못 본 걸로 해줘라. 어이? 못 본 걸로 해줘. 엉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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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씨. 엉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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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두둥, 두둥, 두둥.
고. 그만.
물었어, 키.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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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히히히히.
우레사키
물, 물.
우레사키 발차기.
조종에 걸렸다. 공격하라. 왜?
퉁퉁. 낑낑낑낑. 빵빵빵빵빵빵빵빵빵 왕왕 왕 왕왕 왕. 동역장치 팅.
넌 내 동료 아니니?
미안하다. 하지만 우리도 어쩔 수 없다. 올리마의 말을 들어야 한다.
옛날에도 맛있어 보였는데 잘 됐다.
잠만, 잠만. 내 얘기 좀 들어봐라. 자, 모스 다리 또 부러졌다. 야! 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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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스.
다리 부러지는 녀석이잖아.
아, 그렇게 부르지 말라고.
다리 부러지는 녀석이 다리로 내 얼굴에 올라왔잖아. 초코빵인가?
먼저 내 얘기를 들어보라끔.
그래라.
왜냐면은 올리마가 지금 자신의 동료 루이가 우리를 모두 전멸시켜 잡아먹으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단 말이다.
루이.
너도 알다시피 우리 지금 나랑 똑같은 빵 닮은 꼴, 즉 내 친구는 벌써 잡아먹혔지.
루이 저쪽에 있는 엘리베이터로 2층만 더 올라가면 있어.
그렇군. 일단은 내 친구 브러드를 베어먹었어.
브러드?
예. 그리고 내 이름은 사이먼이요.
빵 종류.
야야야야, 야, 웬다 뭐해? 웬다 뭐해? 가쁜 스프런키. 쟤네 이름 원래 저랬냐? 아, 몰라. 못 본 걸로 해줘라잉. 아, 모스 자꾸 제4의 벽을 넘나들지 말라고.
Sprunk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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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unki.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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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왜?
나도 팀으로 들래.
그래.
야, 슈퍼 점프.
슈퍼 점프. 삐, 삐. 괴력 파워. 삥. 삥. 아니, 그럼 진작에 탈출하지. 왜 지금에서야 탈출하는 거야?
떨어진다. 이야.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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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The end. 올리마 사망. 삐. <laughs> 되감기가 되어 살아남았습니다.
I am Louie. 난 거대한 물약을 먹고 가주겠어. 꼭꼭꼭꼭꼭.
두두두 두두두두둔 둔둔둔둔둔둔둔둔. The final panel. 패널이 아니라 이거는 final floor 아니야? 그러니까.
뭐야? 그니까 뭐지? 우리 왜 안 구해줬어? 올리마짱. 말해봐. 아, 미안해. 내가 멍청해서 못 봤어. 루이군, 루이군, 루이군 그러면 안 된다네. 자네가 뭔가를 잘못 알고 있어. 루이군, 차피 둘 다 그러면 안 돼. 저 녀석은 황제 차피란 녀석이야. 우리의 말을 지금 못 들을 거야. 루이한테 조종당하고 있어. 안 돼. 내가 희생할게. 굳이 희생할 필요가 없는데. 요!
냠냠냠냠. 가네 기별도 안 가네. 저건 좀 크네. 내 친구였나?
야, 야, 야.
냠. 언제 오지? 나 원래 등장하는데 뭐지? 저 언제 등장해요?
올리마 이 녀석들이 엘리베이터 타고 가서 너는 오늘 등장 못한단다. 미안해 슬라임아. 대신 많이 만져줄게. <laughs> 만져줄게.
사망.
올리마 부활했다. 현질했다. 이런? 아! 빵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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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빵빵 빵 빵빵 빵빵빵 빵빵빵. 저주가 풀렸다. 됐어. 빨리 도망치러 가자. 사망. 우린 이젠 죽는 건가? 괜찮아. 피크민5는 이제 닌텐도에서 온라인 연결하면 현질한대. 와, 정말 대단해. 죽어야지. 에. 퇴. 재설정해야지. 퇴. 잠깐만, 이거 로블록스 아니잖아. 오, 재설정이 있네. 퇴. 나도 재설정해야지. 퇴.
냠. 콕콕콕 대식이다.
루이.
루이, 루이. 그걸 보고 있지. 널 막아버릴 거야. 구독을 하라고.
제살 벽 넘지 마. 그리고 너가 왜 구독 유도를 하는 거야? 내 채널 망칠 생각이야, 루이야. 정신 차려. 알겠어요, 주인님. 죄송합니다. 아이, 그건 그렇고 이 영화 어떡할 거야?
슬라임 파워, 슬라임 파워, 슬라임.
망했어. 너 또 왜 나와? 아, 우리 영화 망쳤어. 나의 르메 그라노.
슬라임 파이어, 슬라임 파이어.